입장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만찬의 입장이 네 가지 입장인데 신학적인 네 가지의 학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카톨릭의 입장이 있어. 천주교. 이건 뭐냐면 화체설. 다 같이 화체설. 화체가 뭐예요? 화체. 아니요, 그런 화채가 아니에요. 그럴 줄 알았어. 여름에 수박에다가 맛있는 거 다 갖고 막 화채, 그런 화채도 있지만은 여기서 화체는 될 화자, 몸체자. 다시 말하면 이 성만찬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것이 실제적으로 신부가 딱 성만찬 할 때 주님의 진짜 살과 주님의 진짜 피로 싹 바뀐다고 믿는 게 화체설이란 말이야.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주님의 살과 주님의 피로 바뀌지 않습니다. 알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천주교는 떡만 주지 포도즙은 줍니까? 안 줍니까? 안 줍니다. 절대 안 줍니다. 왜? 주님은 주라고 했거든. 주님은 하라고 했거든. 나를 기념하라고 했거든. 그죠? 아까 그랬잖아요. 받아 먹어라. 이는 내 몸의 피다. 이런 얘기했죠? 근데 천주교는 안 준단 말이에요. 왜 안 줘? 이게 주님의 진짜 피로 바뀌는데 이걸 하다가 흘리면 주님의 피가 흘렸는데 이걸 담을 수 있어 없어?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안 줘버리는 거예요. 흘리지 말라고. 그러니까 천주교는 이건 이단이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는 거지. 지네가 그렇게 생각해놓고 지네가 흘릴까봐 안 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성찬을 해? 주님의 살과 피라고 한 걸 이거를 떡과 포도즙을 교회 창고에다가 넣어놔서 미리 준비를 해서 그러면 이걸 해놨는데 쥐가 와서 먹었다고 치면 어떻게 될까? 쥐가 먹겠어 안 먹겠어? 먹을 수 있죠. 그러면 주님의 진짜 살하고 주님의 진짜 피를 먹은 거야? 그건 아니지. 여러분, 천주교는 그래서요, 이 포도즙을 절대로 안 줘요. 이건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 사람들은 평생 믿음 생활해도 이걸 주지 않습니다. 주님은 주라고 했는데 왜 안 줍니까? 그러니까 성서에서 어긋났기 때문에 천주교는 이단이란 말이야. 아멘입니까? 건물만 보고 가면 잘못된 거예요. 건물이 너를 구원해 주는 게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그런데 공재설이라는 게 있어요. 마틴 루터 공재설은 뭐냐면, 공재설은 뭐냐면 떡과 포도주 옆에 주님이 와서 여기서 실제로 계신다고 믿는 거야. 이게 뭐라고요? 공재설. 주님이 실제로 여기 와서 계신다. 이렇게. 이렇게 믿는 게 무슨 설? 공재설. 근데 장로교 있지, 장로교? 장로교의 교주가 누구예요? 칼빈이잖아요. 존 칼빈이잖아요. 칼빈, 존 칼빈은 영적인 임재설을 얘기합니다. 이거는 실제적으로 주님이 와서 이렇게 서 계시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주님이 임재하고 계시다. 이렇게 믿는 것이 장로교의 칼빈. 그것이 영적 임재설이에요. 근데 우리는 장로교요, 감리교요, 카톨릭, 천주교요. 감리교요, 우리는 감리교. 이 감리교 요한 웨슬레가, 창시자 요한 웨슬레는 뭐라고 했냐면, 이거는 성찬을 받음으로 실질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뭡니까? 성찬은 그렇지, 은총의 수단이다 이거야. 이거는 어떻게 봤냐면 실질설, 성찬을 받음으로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회심이 되고 그 사람이 변화가 되고 그 사람이 성화가 된다. 실제적으로. 아멘. 이거를 받음으로 왜? 주님이 하라고 해서 했더니 주님이 역사하셔서 이렇게 바뀌는데, 이거 뭐냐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성찬은 이거는 은총의 수단이다. 뭐라고? 은총을 받는 하나의 수단이란 말이요. 이걸 어떻게 하면 이렇게 봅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이 있어요. 피가 줄줄 나와. 하혈을 해. 열두 해를. 그 당시는 불치병이요. 그러면 이 열두 해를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이 지나간다고 할 때 예수님의 뭘 만졌어? 옷자락을 만졌더니 예수님의 능력이 확 나가가지고 혈루증이 그쳐버렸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의 옷자락과 같은 거예요. 이건 은총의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옷자락, 이것이 옷자락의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이거를 만지는 순간에 이 옷자락을 수단을 통해 가지고 주님의 능력이 나가버렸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실제적으로 주님의 은총이 전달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성찬을 받고 안 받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받으면 실제적으로 나한테 은총이 온다니까 그러네. 아멘입니까? 그걸 굉장히 중요한 거야.
웨슬리의 성찬은 상징이 아니고 이거는 은총의 수단이기 때문에 요한 웨슬리는 오 일에 성찬식을 두 번씩 했어. 오 일에 두 번씩. 그럼 자주 했다는 얘기야? 가끔 했다는 얘기야? 왜 이렇게 자주 했어? 좋은 거니까 자주 한 거예요. 좋은 거니까 자주 한 거예요. 자꾸 은총의 수단, 이걸 통해서 주님의 은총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화체설이 아니고 공재설이 아니고 영적인 임재, 영적인 상징이 아니고 우리는 실제적으로 주님의 은총을 공급받는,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들이 밥을 먹어서 비타민을 먹어서 그러면 상징적으로 그냥 이렇게 먹는 거요. 그냥 이렇게 뭐 먹어야 되는 형식으로 먹는 거요. 실제적으로 먹으면 이것이 이거를 통해 가지고 나한테 영양소가 실제적으로 공급이 되는 겁니까? 그렇지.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밥을 안 먹어서 좋은 게 없어. 이거는 은총을 받고 안 받고 수단이기 때문에 이거는 성찬을 여러분들이, 그래서 성찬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전에 전날 밤 유월절 식사를 하면서 사랑하는 제자들한테, 예? 지금 유언과 같이 하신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마지막 식사인데 이거 얼마나 중요한 식사야. 그러면서 이 떡은 내 몸이다. 받아 먹어라. 이 포도주는 내 피다. 받아 먹어라.